이십일일 오전 영 시를 기준으로 대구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환자는 한 명입니다. 해외 유입 사례입니다. 달성군에 사는 이십 대 남성으로 지난 십구일 일본에서 입국해 받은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역 감염 사례로 인한 신규 확진 환자는 영 명으로 지난 십오일 이후 일주일 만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에 확진되어 격리 치료 중인 환자는 모두 쉰아홉 명으로 지역 네 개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동충하초 설명회 관련 N차 감염이 이 차 이어 삼 차까지 이뤄졌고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 환자의 비율도 전국적으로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대구시는 마스크 착용 의무화 대상 시설에 대한 계도를 종료하고 집중 단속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것이 일상화된 음식점과 카페, 그리고 독서실과 제과점 등 다섯 곳입니다. 대구시는 이 시설들에 대한 합동 점검을 실시하고 위반 시 행정처분할 방침입니다. 시는 경제활동의 중단 없이 감염을 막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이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클럽과 유흥주점 등 고위험 시설에 대한 합동 점검에서는 대부분의 업소들이 방역수칙을 잘 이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시는 추가 확산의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오는 이십칠일까지 일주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